코로나로 힘든 여러분들께 오늘도 노래로 마음의 백신을 드리고픈 골든벨 가수 겸 노래 강사 김임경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저번 주에는 힘내 체조를 숙제를 내드렸는데 어떻게 좀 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너무 좋다, 그죠? 산책, 그 다음에 투명의자 앉기. 예, 자, 이번 일주일도 여러분 하시면 어, 건강에 힘내는데 도움이 될 거니까. 자, 오늘은요, 힘내 체조를 어, 배우실 노래가 오늘 장민호 씨의 역전인생입니다. 어, 동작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어, 동작은 역전인생을 하고 노래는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를 가지고 한번 우리 힘내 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오른쪽을 향해서 한번 걸어볼까요? 그리고 쭉 스트레칭 하시고 난 다음에 자, 팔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왼쪽도 한번 달리기 쭉 뻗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한번 아래게 가볼까요? 하나, 쭉. 하나, 둘, 셋. 왼쪽 달리기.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은 위로, 왼손은 허리에 하셔서 옛날 이 동작이 어, 싸이의 강남 스타일입니다. 자, 왼발, 오른발, 왼발 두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두 번. 자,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자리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일어서서 저하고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깨 들썩들썩. 왼손부터 갑니다. 틀기. 하나, 둘, 셋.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아니, 아니.
누구나 빈손으로 와.
한 번 더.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 세상에 뿌리며 살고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아니, 아니. 자, 틀고 어깨 올려서 앞으로 뒤로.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자, 블링 블링. 한 번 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틀고 어깨 앞으로 블링 블링.
인생은 지금이야.
자, 가자. 아, 아모르 손 높이. 아모르 파티. 한 번 더. 자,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손.
아모르 파티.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손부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은 없다면 거짓말이지.
아리 아리. 한 번 더. 아리 아리. 자, 틀고 어깨 앞으로 뒤로 블링 블링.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한 번 더. 틀고 어깨 앞으로 뒤로 블링 블링. 가자. 자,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한 번 더.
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자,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한 번 더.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한 번 더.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준비하시고
아모르 파티,
왼발, 오른발, 한 번 더. 한 번 더.
아모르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틀고 아니 아니. 자, 틀고 어깨 블링 블링. 가자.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한 번 더.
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
전부 헷갈리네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한 번 더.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한 번만요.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준비하시고 마무리.
아모르 파티,
계속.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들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의식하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인생 기다려라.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패 성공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인생 기다려라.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난 가난한 남자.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 씨의 역전 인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장민호 씨는 이십삼 년 차 중견 이렇게 가수십니다.
어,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히트곡이 있는데 장민호 씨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십칠 년의 무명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십칠 년 만에 남자는 말합니다를 가지고 이렇게, 어, 인기몰이를 하고 있고요. 어, 이 노래 제목과 같이 미스터 트롯에서 장민호 씨가 두 번의 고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육이라는, 육이라는 이렇게 쾌거를 거두면서 이 노래에 걸맞는, 그리고, 어, 장민호 씨가 현재, 어, 최고의, 본인으로서 최고의 지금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요, 어, 첫 번째로 이디엠 리듬입니다. 이디엠은 뭐냐면 일렉트로닉, 어, 댄스 뮤직이라 해서 쉽게는 클럽 뮤직, 그 다음에 댄스 뮤직이라고 하는데, 이 리듬은요, 이천십 년 이후에, 어, 지금 현재로 세계 최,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히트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가 이 리듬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열광을 하지요. 자, 그리고 이 노래는 남자는, 어, 마이너스 삼, 음, 그래서 낮추셔서 한 키 반을 낮추게 되면 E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들은요, 본키 부르셔도 되겠습니다. 예, 그렇지만 음역대가 조금 높으신 분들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해서, 어, G 마이너, G 샵 마이너, A 마이너 이렇게 세 부분으로, 어, 음역대에 맞게끔 노래를 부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노래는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자, A, B, C 이렇게 간단하게 일 절, 이 절이 똑같습니다. 근데 이 노래는 C가 후렴구입니다. 사비 부분이고, 그리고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어, 그래서 자고로, 어, 노래가 히트를 치려면 중독성이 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대박 조짐이 보이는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 원포인트입니다. 원포인트는요, 노래만 잘해서는, 어, 인기를 끌 수가 없고요. 이 노래 C 부분, 후렴 부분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와 간단하게, 어, 이렇게 댄스와 함께 이 노래를 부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노래방에 가셔서 노래를 부르실 때 주인공이 못 되었다면 이 노래로서 진짜 역전하시는 그런 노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자, 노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부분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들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A가 간단하다, 그죠? 자, 이렇게 돈이라는 시작은 크게 부르고 그 다음에 어, 중간에 연하게, 또 돈이 나오면 크게 작게. 어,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저와 반복 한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자, 크게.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가볍게. 사람들 아무도 몰라. 크게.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가볍게. 뒤통수 맞을지 몰라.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가볍게. 사람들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가볍게. 뒤통수 맞. 자, B 부분 갑니다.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예, 여기까지가 B입니다. 자, 이 노래는 일 절과 이 절이 틀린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아, 먼저 A 부분에서 B 부분 넘어갈 때도 좀 빨리 넘어가는 게 이 노래 또 어, 원 포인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 부분 한번 두 번 연이어서 똑같습니다. 세상만사부터 뒤통수 맞을지 몰라. 빠르게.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A에서 B 부분 빠르게. 맞을지 몰라. 빠르게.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자, C 네 박자 one two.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C가 좀 깁니다. 자, 첫 번째 C, C가 두 부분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서는 C가 들어가기 전에 어, 네 박자 하고 두 박자 만에 어, 신나게가 나오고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절에서는 이 대목이 열두 박자를 하고 두 박자 쉬고 어, 신나게가 나옵니다. 그 부분만 틀리지 않으시면 이제 틀릴 게 어, 하나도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어, 신나게 어, 가자. 그 대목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one, two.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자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예, 자, 어, 아직까지는 동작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노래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절 어, A 부분이 가사가 또 조금 틀려서 한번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이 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창 한번 할게요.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가볍게 실패 성공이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B는 똑같습니다. 가사도 똑같고 음정도 똑같습니다. 자, 어, 이 절은 이렇게 반복을 좀 많이 하셔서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자, 돈에 악센트 주고 또 연하게 부르다 또 돈을 크게, 그다음 또 연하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신나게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패 성공이 어머니. 크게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넘어갑니다. 세상 만사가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 열두 박자 돌고 도는 인생. One, two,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낮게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자, 이 대목 어, 일 절은 조금 전에 행복한 남자에서 마쳤는데 이 절은 난 정말 가난한 남자라 해서 C 부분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어, 난 가난한 남자가 아니고 난 정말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서 조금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 대목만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시작. 난 정말 가난한 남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나는 하지만 나는 행복하다. 누구보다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시작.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하지만 제일 마지막에 난 정말 난 가난한 남자. 음정 낮게 해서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대목만 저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난 정말, 정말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아니야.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마무리. 난 가난한 남자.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하고 어, 전곡 부르기 전에 댄스 간단하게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을 처음부터. 자, 돈에만 악센트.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패 성공 없니? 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도 몰라. 세상 만사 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돌리고 돌고 도는 인생. 열두 박자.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자, 정말 들어갑니다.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아니 두 번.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제가 조금 마지막에 달렸지만 이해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일단 우리 후렴 부분에 있어서 어, 신나게 가자 할 때 우리 몸풀기에서 제가 이 동작을 한번 했거든요. 자, 일단은 오른쪽을 보시면서요. 자, 어, 손이 먼저 앞으로 왔다가 쫙 뒤로 가시면 됩니다. 자, 신나게 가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시작. 신나게 가자. 다시 신나게 가자 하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신나게 가자.
하나, 둘, 셋, 넷. 힘차게도 똑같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할 때 한번 안으로 갔다가 쫙 뻗으면 됩니다. 힘차게 가자 하고 또 하나, 둘, 셋, 넷. 예, 그래서 중간에 막 이런 동작은 어려우니까 요 동작만 이렇게 키포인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신나게 가자. 돌리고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하하하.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준비하시고 난 가난한 남자. 한 번. 아니 행복한 남자. 지구가 생긴 이후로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 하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이럴 때 이렇게 뭉치고 힘을 발휘하는 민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 노래 역전 인생처럼 예, 다 화이팅하는 한 주 되시고, 자, 우리 전곡 부르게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자, 이때 멋지게 전주에서 내가 역전의 주인공처럼 자, 한번 딱 한번 하시고 돈 준비하시겠습니다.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는 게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세상 만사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 돌리고 돌고 도는 인생 가자. 신나게 가자. 돌리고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준비하시고 난 가난한 남자. 한 번 더. 아니 행복한 남자. 자, 또 돈 준비하시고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컷 성공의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세상 사랑하더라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자, 열두 박자 가자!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것뿐인 인생 별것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웃자! 다 함께 웃자! 하하! 더 크게 웃자! 하하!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손 높이 준비. 난 가난한 남자. 한 번 더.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한 번 더. 한 바퀴. 난 정말 가난한 남자. 아니에요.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난 가난한 남자.